아니구나. 이거 해볼까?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. 이거 왠 재밌을 것 같은데요. 이거 너무 여러분 이거. 어? 어? 오, 뿅. 아, 왜? 숙여야 돼? 아니, 살짝 때렸다고. 이상하다 진짜. 맵 이상하다. 맵이 이상해. 이상해. 맵이 이상. 아, 이런 맵 이거지? 한번 깨주겠어 내가. 깨줄 순 있어. 깨줄 수. 아, 아니 너무 빨리 지나가서 보지도 못해 이거면. 들어갔다. 됐나? 아, 안 돼. 다시 해야 돼. 다시 해야 된다고. 좀 쉬다가. 됐나? 아, 너무 빨리 지나갔다. 너무 빨리 지나갔어. 아, oh no. 안 돼요. 마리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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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여기서 다시 해야 돼. 아, 끝까지 깰 거야. 이건 포기할 수 없어. 포기할 수 없어. 아이, 숙였잖아. 숙였어요. 숙였는데. 분명히. 오, 열쇠 들어갔다. 얼마나 힘들게 갔는데. 얼마나 힘들게 갔는데. 얼마나 힘들게 갔는데. 얼마나 힘들게 갔는데 이 자식아. 오, 요, 오, 들어갔다.
어? 과연 끝까지 깰 수 있을까요? 끝까지 깰 수... 끝까지 깰 거야. 끝까지 깰 거야. 뿅, 뿅. 들어갔다. 좀 쉬다. 휴, 휴. 까면 되겠지? 찌! 아, 벌써 20분이나 했는데 1억이야? 20분이. 아, 안 되겠어요. 아니, 안 되겠어요가 아니고 좀만 깨보겠어요. 좀만 더 하고 포기할 때쯤에 깨. 포기할 때쯤에 깨. 싫어요. 내가 왜 이런 걸 다 깨봐야 돼? 꿈을 아니, 루이지.
Oh no!
루이지 봐라.